안녕하세요. 두손모터스 김주원 팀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기아의 그랜드 카니발 GLX 고급형 등급 차량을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팔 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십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도권 진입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저와 함께 외관 및 실내 부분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가시죠. 네, 카니발 차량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약 십칠만 천사백사십팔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제 옵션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동 사이드 미러와 실내 클러스터 밝기 조절, 그리고 후등 이제 주차 브레이크 있다는 점 확인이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핸들 리모컨과 오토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전을 위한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썬루프까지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후진 넣으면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깨끗하게 잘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오디오도
일상에서 오는 피로. 오늘.
네, 굉장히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같은 경우도 굉장히 지금 히터를 틀었는데 히터 엄청 따뜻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유에스비와 억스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속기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십이 볼트 시가잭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키는 이렇게 한, 한 개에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일 열 시트 컨디션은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야, 여기 약간의 해짐이 보이는데 그렇게 티는 많이 안 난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열 시트로 넘어가시게 되면 이 열 시트 역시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 십일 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삼 열 시트와 사 열 시트도 있는데 삼 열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트렁크를 열어서 확인해 봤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 십일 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적재함은 엄청 조금밖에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와 함께 그랜드 카니발 차량 외관 및 실내 부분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금액은 이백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 수도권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한 저렴한 금액에 이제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적극적으로 판단이 되고요. 차량 엔진 미션 컨디션도 너무 좋은 상태에 유지하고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거는 저희 두손모터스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두손모터스 김주원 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댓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